안녕하세요. 삼성이 갤럭시 S7과 S7 엣지를 출시했을 때 microSD 카드를 내장 용량으로 못 사용하게 만들었거든요. 원래 앤드로이드 Marshmallow 그렇게 할 수 있는데, 근데 그거를 할 수 있는 방법을 모다코에서 폴 오브라이언이라는 사람이 발견했습니다. 그러면은 그걸 어떻게 하는지 한번 보러 갑시다. 자, 처음 해야 할 일은 microSD 카드를 여기 슬롯에 꼭 넣어주세요. 저는 여기서 64기가 삼성 microSD 사용합니다. 자, 다음은 설정에 가서 쭉 밑으로 가면 device 정보 보이시죠? Device 정보 가서 여기 보면은 build 번호라고 돼 있거든요. 요거를 한 5번 눌러주세요. 그러면 개발자 모드가 된다고 써 있거든요. 그게 나오면은 그러면 back 버튼을 눌러주시고, 그럼 개발자 옵션이란 메뉴가 생깁니다. 여기 눌러주시고 여기에 USB debugging checking on 해주세요. 그리고 확인. 그 다음 마이크로 USB 케이블로 컴퓨터에 연결해 줍니다. 자, 다음에는 삼성 USB 드라이버 다운로드 꼭 하시고요. 그리고 fastboot.zip이라는 파일을 다운로드하세요. 제 사이트 가시면은 둘 다 다운로드 할 수 있는데요. 그리고 삼성 USB 드라이버가 install 안 돼 있으면 이걸 더블 클릭해서 run 해주시고요. 그리고 fastboot.zip은 이거는 압축을 풀어가지고 fastboot이라는 폴더에 이렇게 놓으면 이게 이런 파일이 생깁니다. 그 다음 여기 control panel, Hardware and Sound, Device Manager 들어가서 한국말로 뭐라 그러지? 잘 모르겠는데요. 아무튼 여기 가서 드라이버가 제대로 install 되면은 삼성 ADB 인터페이스 아니면 앤드로이드 ADB 인터페이스 이렇게 나옵니다. 그게 나왔으면 되고요. 이게 안 나오면은 꼭 삼성 USB 드라이버 install 해주시고, 그게 다 준비됐으면 스타트 가서 서치에 가서 CMD 눌러주세요. 그러면 도스 command가 나오는데 우리가 지금 user max max 디렉토리인데 우리가 downloads fastboot 디렉토리 들어가야 되거든요. 그럼 cd space downloads 이렇게 해줘서 엔터 하시고, 그 다음 cd space fastboot 해서 엔터 해주시고, 그 다음 여기가 부분이 중요한데요. 폰을 열어두고 오케이, adb space shell 해주세요. 이렇게 해주시면은 이거 해주시면은 여기 뭐가 뜰 수도 있거든요. 앤드로이드 ADB 해달라고. 그럼 그걸 꼭 on 해주시고요. 그 다음 이렇게 나옵니다. 달러 사인. 여기 달러 사인까지 나오면은 여기서 굉장히 쉽거든요. 여기서 sm space list dash disks like that.
이렇게 하면은 디스크 뭐 이렇게 나옵니다. 이렇게. 그러면은 어떻게 하냐면 여기서 이제 포맷이 되거든요. 들어간 microSD. 그러니까 안에 있는 데이터가 다 백업 해주시고 지워질 게 있으면 꼭 다 백업 해주시고 그 다음 sm space partition space disk 요 라인을 다 카피합니다. 179,0 이렇게 하고 private이라고 써주시면은 microSD를 다 전부 다 internal 내장 용량으로 사용하시고 만약에 그게 싫고 내장 용량을 예를 들어서 반만 사용하고 싶다 그러면 mixed 50 하면은 예를 들어서 제가 64기가 사용하는데 거기 32기가만 내장 용량으로 사용하고 나머지는 regular SD 카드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근데 저는 그냥 이걸 다 내장 용량으로 사용할 것 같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private이라고 눌러주시고 엔터 해주시면은 안에 있는 microSD 안에 있는 모든 자료 지워지고요. 이게 이제 내장 용량으로 바뀝니다. 그러면 엔터 해주세요. 자, 이게 한 몇 초 걸릴 거고요. 그리고 되도록이면 microSD는 좀 빠른 걸로 사용하세요. 저는 지금 삼성 프로 microSD Pro 사용하는데 프로 아니면 Pro Plus를 꼭 사용해 주세요. 소니 것도 괜찮고요. 클래스 2, 3 같은 거 사용하지 말고 빠른 것만 사용하세요. 이게 다 되면 다 끝났고요. 이제 이게 가서 보면은 됩니다. 자, 여기 가시면은 여기 가서 설정해 보시면은 가서 저장 공간 보시면은 여기 보시면 128기가로 늘려졌죠. 그리고 device 저장 공간은 32기가, SD가는 59.13기가. 이게 실제로 용량이 더 많이 보이는데요. 근데 그건 걱정 안 해도 되고 이제 device 공간이랑 microSD 공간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앞으로 앱을 설치하시면은 그게 둘 다 내장 용량도 가고 SD 카드 가고 50% 50%로. 그럼 제가 앱을 하나 설치했는데요. 설치하니까 그 애플리케이션이 SD 카드로 저절로 들어갔습니다. 그러니까 앞으로 앱을 설치하시면은 device 저장 공간으로 갈 수 있고 micro SD로 50% 50%로 들어가죠. 이렇게 사용하시면은 삼성의 방식 이렇게 앱마다 옮길 필요 없고 저절로 지가 알아서 device 내장 공간이랑 micro SD로 쫙 들어갑니다. 이렇게 하시면은 마시멜로 6.0의 adoptable storage micro SD를 내장 용량으로 사용할 수 있는 거죠. 그럼 꼭 한번 해보시고 폰을 더 즐기세요. 자, 이 비디오가 재밌으면 thumbs up 해주시고 구독하시고 좋은 하루 되시고 언제나 on Android 하세요.
Click here to subscribe.